고금소총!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만들어가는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오디오 단막극장 고금소총! 제삿날을 잊어 사촌동생에게 부끄러워하다? 이런 씨! 어떤 사람이 그 숙부의 대상을 맞아, 여기서 대상은 사람이 죽은 지 두 돌 만에 지내는 제사를 말합니다. 어쨌든 숙부의 제사를 지내러 시골에서 서울로 하루 종일 길을 가는데 날이 캄캄하게 어두워서야 숭례문에 이르니
아이고, 성문이 닫혔네? 하하.
숭례문이 이미 닫혔던 까닭에 이 사람은 숭례문 근처에 있는 주막에 들어있다가 오경삼점, 즉 새벽 다섯 시에 큰 쇠북을 서른세 번 쳐 동행금지 해제를 알리는 파루 소리를 듣고 곧바로 상가로 향했으나 고요하고 쓸쓸해 제사를 지내는 거동이 없으며,
아니, 왜 이렇게 조용해?
그런데 집안의 그 종영을 보니 다리를 쭉 펴고 곤히 자고 있거늘,
동이 터오니 벌써 제사를 이미 끝냈나 보군. 하, 너무 늦었네. 저, 저, 형님! 형님!
어, 어, 어?
아이고, 형님. 시골살이 살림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게 많고 타고 오는 말 또한 이미 부쳐 시간에 맞춰 도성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에? 시간에 맞춰 도성?
숭례문이 열리기를 주막에서 기다리다 겨우 들어왔으나
겨, 겨우 들어와?
제사에 제 시간에 참여하지 못했으니 불민함이 하늘에 이르고 죄송하기가 태산 같습니다, 형님.
아니 아니, 자네 무슨 죄를 지었기에 사죄함이 이리도 심하며 어떤 큰일이 있었기에 그렇게 이르지 못했음을 안쓰러워하는가?
어찌 다른 일이 있겠습니까? 내 성의가 천박해 금일 숙부님의 제사에 미처 참례를 못했으니 실로 자식의 도리가 아니니 어찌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에이? 에? 뭐? 뭐? 어, 금일이 과연 아버지 대상일인데 내 집에서는 깜빡 잊었군. 깜빡 잊어버렸네. 아이고 아버지.
허허, 이런 이런 이런.
이에 야사시 가라사대.
어버이에 대한 자식의 효는 한평생 받드는 것이요, 오십 년을 받들어 추모해야 하거늘 하물며 삼 년상은 천하의 공통인 상법이라. 그러므로 삼 년상이 지날 때까지는 날마다 소리내 슬피 울며 애모함이 끊이지 않아야 하거늘, 그 종형은 지 아버지 대상일을 잊었다니 어찌 사람의 도리를 따지겠는가. 에헤이, 이런 개자식.
마음 깊이 애모하며 슬피 울진 않더라도 기일은 잊지 말아야지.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제삿날을 잊어 사촌동생에게 부끄러워하다? 땡! 사람이 연기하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성서희였습니다. 안녕!